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싫어요. 왜요? 제가 왜 해요? 게임을 왜 해요, 제가? 죄송합니다. 선택의 <laughs> 여지가 없어요. <laughs> 1 더하기 8 곱하기 7 빼기 9는 이런 거는 곱하기부터 해야 돼. 7, 8에 56, 57, 48. 여기네. 그렇지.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다른 것을 시도해보겠습니다. 다른 거란데요. 어이씨, 뭐가 깨진겨? 몇 번이 전화벨이 울렸나요? <laughs> 6번 정도 된 것 같던데. 혹시나 해서 세워봤는데 잘하고 있대. 깜짝아, 씨발. 아이, 잠깐만. 저 검 이름을 몰라요. 찌르는 검인가? 10m인가? 검으로 할게요. 정답이 근접해지만 미흡한 부분이래. 아, 이 뭐. 아이, 바로 나오네, 이젠. 10m요. 그거요? 어우, 쉣. 아, 깜짝아. 좀비는 어떤 종의 셔츠를. <laughs> 야, 잠깐만. 못 봤어. 이 눈동자만 봤어. 눈동자 책을 봤어요. 잠깐만요. 이거 몰라. 아니, 몰라. 아, 몰라. 좀 몰라요. 시력이 좋다고요? 맞췄네. 아니, 찍는 게 좋은데요. <laughs> 뻥낀. 설마 이거 세워요? 40, 41, 42, 43, 44, 45, 46, 47. 아니, 너무 많아요. 엄마, 세워줄 수 없어요? 사자야, 세워줄 수 없니? 아저씨, 세워줄 수 없어요? 아이, 몰라. 귀신인데 애매하게 하겠지, 귀신인데. 갈게요. 어? 혼란스러워 보이네요. 힌트를 드릴게요. 어이, 뭐야. 싸가지 없는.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아, 심장이 아파요. 어? 담배를 피나요? 아줌마 피실래요? 아저씨 피실래요? 네, 피고 있어요. 아저씨, 아, 뭐야, 이 새끼. 아, 이게 왜 벗고 있어요? 아니, 씨. 이곳은 흡연금지 구역이, 아니, 씨. 뭐야, 이 아저씨? 아저씨 피실래요? 오, 피시네. 오, 흡연 금지 구역이에요, 아저씨, 거기. 에? 왜 피셔요? 어이. 오, 야, 너무 빨라, 있잖아. <laughs> 너무 빠르잖아, 이 개새끼야. 너무, <laughs> 야, 이 개새끼. 이런, 씨발. 지금. 아, 왜 옆에서 나와? 아까 저기. 사라졌다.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싸가지 없는 새끼가. 레이저는 몇 개요? 저기요? 6개요. 몰라요 전. 빠르게 실행하면 발전합니다. 뭐지? 틀렸나요? 아, 맞췄나 보다. 뭐야 이거? 어? 사진을 찍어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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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뭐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아이 미친 새끼. 아니 야, 마지막 플래시를 내가 어떻게 알아. 일반적인 이게 아니네? 정답이 아니라 공격을 피해. 아까 피했는데. 아이 씨가지 없는. 에.
뭐 하는 건데?
어? 아니 뭐 일단 이딴 게 다 있어. 아니 어쩌라고. 아 그래, 이 아저씨가 옆 더 완벽하게 해라. 어? 야, 이제는 좀 보내주세요. 진짜요, 제발요, 보내주세요. 어? 아 이거 출제자 누구야 저거. 씨. 피했다고요. 피했다고요. 왜요? <laughs> 피했다고요. 출제자 누구야? 눈 없어? 출제자? 어? 아니 어떤 새끼야 저거. 성불시켜버리고 싶네. 공격을 피했어요. 자 이제 어떻게 틀리라는 건가? 뭐야, 맞춘 거야? 나 맞춘 거야? 어, 맞췄다. 어, 뭐야. 뭐야, 지나갔는데? 눈 색깔. 야, 이 개새끼야. 어떻게 알아 이걸. 어두운 거, 야, 둘 다 어둡잖아. 색깔이 둘 다 어두운데 내가 어떻게 알아. 검정색을 해보자. 이번엔 좀 더 자세히 살펴보세요. 어우, 맞추셔서 감사합니다. 눈 색깔은 어떻게 되나? 아니, 애초에 아까 첫 번째 정답이 없었잖아. 파인애플을 피자에 추가해야 하나요? 어떻게 생각해요? 파인애플 피자를 추가해야 될 거라 생각해요? 아, 이거 뭔가 이 귀신들은 아니요라고 생각하면 공격할 것 같긴 한데 추가하겠습니다. 안 먹겠습니다. 안 먹겠습니다. 안 먹겠습니다. 제발요. 죄송합니다. 안 먹겠어요. 안 먹겠습니다. 파인애플 피자요? 안 먹을게요. 아까 먹는다 하니까 쫓아왔어. 이 씨발. 아, 먹을게요. 먹을게요. 알았어요. 먹을게요. 아, 이거, 아, 입맛 더럽게 까칠하네 저 새끼. 먹으라는 거 말라는 거 <laughs> 개새끼야. 이 질문에는 결코 이 질문에 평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쳐먹어 좀. 어둠이 두렵나요?
아니요라 하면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예, 무서워요. 아니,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아줌마, 안 무서워요. 예, 거짓말해서 죄송해요. 아이, 거짓말 탐지기네 이거. 아이, 안 무서워 이 새끼야. 뭐야, 뭐야.
문 좀 열어주세요.
뭐야, 왜 문 안 열려요? 아니, 문 열어줘야지 이 새끼야. 조명 정원 공급 장치가 일정 기간 동안 서비스되지 않는 경우 이렇게 된다는. 아, 또 어둡다고? 에이, 안 무서워. 이제 뒤에 누군가? 아, 이 뒤 말하는 거구나. 입이 열렸나요? 아니요, 입 안 열려있어요. 앞으로 도전에 대비하세요. 도전에 대비하래요. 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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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어? 많이 문을 열어줄 거면 끝까지 열어주지. 뭐야 이게. 스위치? 아, 이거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 눌러야 되네 이거. 아, 나 귀신 있어 새끼. 선택권이 없네, 선택권이. 어? 아, 아저씨 고장났어요. 어쩌라고? 아, 뭐야? 아이. 뭐야? 아이, 뭐야, 뭐야 아까? 얼마나 많은 좀비를 얼마나 많이 보셨나요? 그러게요. 제가 얼마나 많은 좀비를 봤나요? 몇 마리였냐? <laughs> 좀비. 아, 잠깐만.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 한 번만요. 아이씨. 아, 모른다고. 아, 이렇게 둘러싸야 돼? 그럼 몇 마리가 필요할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여섯, 어?
뭐 하는 건데?
여섯 마리로 해, 그냥. 아, 설마 틀렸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마리 아니었냐? 아닌가? 다섯 마리인가? 어려워요. 아니, 너무 빨랐어요. 출제자님. 귀신. 앞에서 튀어나온다. 그냥 쫄좀비. 어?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11, 12, 12개요. 아까 그게 손 앞자국까지. 설마 저거 안 아니야. 안 치는 게 아니야. 두 개였어. 티무, 어? 에이씨. 아니, 앞자국까지 아니었냐고요. 얼굴 자국까지. 저기요. 안 무서워. 뭘 달려와, 근데. 잠깐 너무 빠르잖아, 이 새끼. 아, 답을 알고 있으니까 그냥 대충 넘어가라. 어, 알겠어. 출제자가 너무 비친절이래요. 비친절. 비친절이 뭔 말이야? 불친절이에요. 불친절. 비친절은 뭐야? <laughs> 그 들이마시고 내쉬고가 무서워서 들이마시고 내쉬라는 거야? 아니면 화를. 나 좀 빡이 치려는데 이 새끼. 10, 11, 12, 12개요. 아까 마치 아닌가? 랜덤인가? 랜덤이라고 하자.
잘 자라 우리 아가.
누가 그를 죽였나요?
뿔이 있냐 없냐 차이 아니야 이거? 아저씨, 아, 야, 이게 물어보려도 되지 않아? 아저씨 귀신 좀 대보세요. 귀신 좀. 제가 억울한 일 풀어드릴게요. 자, 아저씨, 제 말 들으세요. <clears throat> 누가 오른쪽에 있는 사람과 왼쪽에 있는 사람 지금 누가 죽였나요?
가만히 누워있어.
아저씨, 아, 뿔 달린 쪽? 아저씨, 아저씨 죽였어요? 아저씨가 죽였어? 아, 뭔가 뿔 달렸으면 뭔가 사악하긴 해. 아, 틀려. 아, 뿔 없는 놈이구나. 아, 내가 좀 편견을 가졌네. 아이, 개새 <laughs> 죽는 줄 알았네. 좋아요. 지원 도착. 어?
잠깐만.
뿔이 왜 안 맞춰져 있지? 아, 나, 어? 이걸 왜 봐? 누가 뿔을 죽였나요? 너 누구야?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 와우! 와우, 야야, 이거 맞아? 아저씨, 아니, 살아있어요, 말을. 아니, 당신은 셜록 홈즈만큼은 훌륭합니다. 나 비꼬세요? 저기요? 수제자님 저 비꼬시는 거예요? 오, 텔레비전. 야, 이거 너무 구식 아니냐? 어? 이거 뭐야. 뭔데? 네? <laughs> 저기요. 화면 화질이 불편하지 마세요. <laughs> 틀렸구나. 몇 각형이냐, 그거? 아, 틀렸어. 1, 2, 3, 4, 5, 6, 7, 8. 팔각형 같진 않아 보이는데, 팔각형인가? 뭐가? 뭐가? 아니, 꺼졌어. 위자보드? 아닌데? 위자보드가 아닌데, 이거는? 어머나. 어느 패를 입었나요? 못 봤어, 이제. <laughs> 왼쪽으로 가볼까? 맞았네. 또 다른 레벨과 통과의 끝입니다. 아, 좀 끝까지 열어줘. 뭘 쏘서. 아니, 뭘 쪽에 게임이야? 그거 스마일? 어? 스마일 얼굴 스티커는 몇 개 있나요? 하나, 두 개, 세 개, 일곱 개, 여덟 개, 여덟 개. 하나 아닌 두 개인데, 아, 씨, 깜짝아. 9개, 10개네요. 10개. 잠깐만, 이거 사라졌네? 9개인가 보다. 10개가 맞다니. 10개요. 1개, 2개, 7개, 8개, 9개. 9개라 하고 틀렸다고 하지 말라. 어?
야, 저거 출제자 누구냐 이거 진짜. 9개. 9개 이씨. <laughs> 9개라고. 9개. 10개, 10개인데 나 분명 왔다리 갔다리 내가 분명 두 곳을 다 다녀봤는데, 어? 어둠은 물리칠 것인. 아니 뭐야, 하나는 어디 있던 거야 그러면? 어? 뭐야? 날 위한 게 아닌가? 키.
퇴근하겠습니다.
사라졌네? 응. 아이 잠깐만, 뭐 없는데? 있네? 아이 저거 쪼매난 거 하나야? 야, 이 게임이 맞네. 이씨, 뭐야 이 새끼. 아, 아니요, 하나, 아니, 저, 아니, 야, 동전 딱 하나가 뭐야 이 개새끼야. 승리가 눈앞에 있대. 말. 설마 그 10개가 하나, 그 9개 중 하나가 너였구나 이 개새끼가. 왜 9개인데 10개라는 줄 알겠네. 아우, <laughs> 아우. 몇 번? 몇 번인가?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휴식의 시간을 취합니다. 아저씨 어디 몇 개 맞췄지? 아, 뒤로 가기가 못하는구나. 21개? 21개 정도 한 것 같은데. 맞네. 인내의 결실? 이 라운드에서 매우 간단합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 가 이 새끼야, 안 가. 이번엔 사실입니다. 오른쪽을 가면 통과할 수 있습니다. 야, 이 새끼야, 저까 이 씨. 어? 어? 아, 죄송해요. 아, 알았어요. <laughs> 죄송해요. 씨발. 야, 너 오른쪽이라 해놓고 요단강 건너게 하지 마라. 진짜네. 진짜네. 가장 친한 친구는 누구인가요? 강아지, 고양이. 아, 고양이. <laughs> 오케이, 거의 다 끝났어요. 벌써 내가 그리워지기 시작했어요. 끝났대. 후! 에휴, 요즘 식상해, 식상해. 요즘 게임은 다 식상해요. 이 게임 공포 게임이란 거 잊으셨나요? 아니요? 안 잊었는데요? 아니요? 안 잊었어요. 이 게임을 마음에 드시나요? 어? 야. 야. 아이.
아이, 다 얘밖에 없잖아, 이 쓰레기 게임. <laughs> 아, 노멀 엔딩이야? 그럼 sad ending도 있어?